제가 제목은 우리 턱걸이가 우리 동두천도 물론 우리 대한민국의 변방이라고 흔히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턱걸이는 또 동두천에서도 또 변방입니다. 동두천에서 나고 자란 그런 청년들조차도 잘 모르는 어떤 역사적인 이야기라서 좀 길게 좀 소개를 했고요. 또 여기 이제 영상으로 나가게 되니까 또 그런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좀 소개를 했습니다. 일단 우리 턱걸이 마을이라는 마을은 그 행정명 강암동입니다. 우리 강암동에는 예전에는 그 구들장을 발굴하는 그 채석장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넓은 바위가 있다고 해서 강암동이라고 불렸고 옛 지명이고요. 그래서 우리 이 턱걸이 마을에는 강암동에는 기지촌이었을 뿐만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많은 노동자들이 일제시대 때부터 많이 이제 들어왔던 그런 역사적인 내용들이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턱걸이 마을은 요거는 이제 미군 기지로 형성이 됐죠. 우리 마을에는 캠프홉이라는 기지가 미군 기지가 바로 인접해 있고요. 60년대부터 80년대까지는 아주 경제적인 호황을 누렸습니다. 90년대 거의 초반, 중반까지만 해도 그 기지촌의 명성으로 우리 턱걸이 마을이 주로 이제 뭐 턱걸이 마을 하면 기지촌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상징화된 마을로 이제 불렸고요. 그 뒤에 이제 미군 감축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다 평택으로 내려가고 뭐 이렇게 되면서 점차 이제 지역 경제는 이제 침체화됐고, 마을은 슬럼화됐죠. 자연적인 경관과 더불어 그 마을의 모습들도 예전에 이제 영화 세트장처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 간판이라든지 예전에 썼던 간판이라든지 영문명 간판, 뭐 가게 형태, 클럽의 형태 이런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곳이 우리 턱걸이 마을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한 번 더 얘기를 드릴 거지만 그 우리 동두천시에 유래가 된 그 동두천이라는 하천이 우리 소요산 지류부터 이제 발원해서 쭉 내려가고 있는데요. 거기 우리 턱걸이 마을을 감싸고 흐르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런 지도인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크게 이렇게 동두천이 흐르는 거 얘기를 드리는 거고, 나중에 소개할 우리 턱걸이 마을 박물관이 거기 있다라는 거고, 그 박물관에 인접하고 있는 것은 바로 어등산이라는 또 산이 있다라는 얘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지도를 그려봤고요. 턱걸이 마을이 왜 턱걸이 마을인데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우리 동두천시 문화원에서도 나온 건데 동두천시 30년사 같은데 자료 같은 걸 보면은 일단 일제하 때 그 행정명을 구획화하면서 우리 턱걸이 마을을 기촌이라고 불렀답니다. 터기자를 썼고, 그래서 그 터기자에서 이제 명명이 된 거를 나중에 다시 이제 우리말로 이제 고치는 과정에서 터기와 비슷한 뜻인 터지를 써서 나중에 그게 이제 턱걸이로 불리게 됐다는 말도 있고요. 턱걸이라는 말은 이제 그렇게도 30년 사이에도 나오기도 하지만 우리 주민이 이제 또 말씀해 주신 건데 옛날에는 이제 옛 주민이 아주 그 조선시대 때부터 턱걸이라 불렀대요. 근데 이제 그 글씨를 잘 모르시는 마을 운전 기사가 우리 마을을 하나 저기 이렇게 운전하고 다닐 수 있는 운행하는 그런 마을 버스가 딱 한 대가 있었다는데 그 마을 기사가 이제 그 한글을 몰랐다는 거죠. 턱골을 쓰는데 그 턱골을 그대로 안 쓰고 턱걸이라고 썼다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불렸다라는 그 주민의 한 설을 또 제가 해놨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을을 찾는 분들이라든지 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한테 주로 얘기 드리는 거는 이제 예전에 지금의 이제 동두천 역이죠. 거기에 아주 큰 우시장이 있었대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턱걸이 마을은 포천하고 양주하고 가깝댔잖아요. 포천에서 산을 넘어와서 우리 마을을 지나서 저기까지, 저기 그 동두천 역까지, 지금의 동두천 역까지, 그 우시장까지 갔다는 얘기를 들었고, 또 제가 아는 분들한테도 자기 할아버지가 포천 사람인데 여기 턱걸이 마을 지나다니면서 소 팔러 다녔다는 얘기도 또 듣기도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전에 한번 <clears throat> 방송국에서 나와서 저기 드론으로 촬영한 모습이 있어서 그냥 한눈에 보기에도 참 아름답습니다. 저쪽은 마을 전체 전경을 했고, 주로 보면은 이제 조그마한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사시는 분들이 또 지금 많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동두천 하천입니다. 여기서 쭉 흐르면은 그 미군 기지 쪽으로 흘러가죠. 자, 우리 이제 경기 북부 에코뮤지엄 사업은 경기문화재단에서 지원을 받아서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요거 간단하게 한 거는 경기문화재단의 이제 사업비를 지원받고 난 이후부터 이제 거지만, 사실 에코뮤지엄 사업이라는 것은 어디 그런 재단으로부터 뭐 지원을 받았다고 해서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건 아니고요. 사실 그 전부터 에코뮤지엄 사업은 우리 그 턱걸이 사람들 협동조합에서는 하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근데 이제 여기서는 그냥 표로 사업비를 받고 난 이후에 좀 그 외형적인 변화를 볼 수 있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는데, 2019년도에 일단은 제일 큰 이슈는 우리 턱걸이 마을 박물관이 개관이 됐다는 겁니다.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는 전국의 유일한 기지촌 박물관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11월 30일 날 겨울에 이제 개관을 하고, 그에 맞춰서 그 전시도 하고 또 사람들을 같이 전시하기 전까지 전시하기 위해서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 가지고 어떤 여러 가지 문화적 또 예술적 행사들을 시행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거기서 나온 작품들을 가지고 주민생애사 작품 두 분의 주민 늘 소개하는 그런 어떤 주민생애사 전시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그거 우리 박물관이 개관하면서 그거를 전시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동시에 이루어진 거는 우리 동네 놀이터 함께라고 우리 턱걸이 사람들 협동조합에서 만들어 건데, 그거는 아까 우리 동네 놀이터 함께에서는 그 한글 학당도 같이 하면서 할머니들한테 수업도 진행을 했던 것들이 2019년도에 간략한 역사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020년도에는 이제 마을 방송을 통해서 주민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사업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우리 이제 턱걸이 마을만의 뉴스를 알려드릴 그 공간이 없으니까 이 마을 방송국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그 특보소 24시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주민을 초대하셔 해서 우리 아나운서가 그 사연 듣고 노래 듣고라는 제목의 그 코너를 진행을 했는데, 우리 그 마을이 아무래도 DMZ 접경 마을이다 보니까 그 전쟁과 평화에 대한 거를 이제 계속 노래하는 그런 판화가, 유연복 선생님 판화가 전시됐고, 그 다음에 우리 동두천 문인협회하고 함께 또 시화전을 같이 시화전과 시낭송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름은 이제 순자문화제라고 했는데, 그런 모든 것들을 집약체로 해서 문화제를 한번 열어보자 해서 제1회 순자문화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우리 동네에 이제 공유부엌을 개소를 했고요. 나중에 그림이 나올 건데, 그걸 위해서 이제 주민들이 또 모여가지고 걸개 그림을 걸어서 그 건물 외형에다가 붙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턱걸이 마을 문화제는 문화산책이라는 걸로 이제 코로나도 있고 해서 따로 또 같이 동두천을 걷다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소엽 신정균 서예가를 초청을 해서 땅, 하늘, 사람이라는 걸로 해서 이곳에서 저곳까지 하는 그런 전시를 하고 있는데, 또 우리 턱걸이 마을 방송국에서 출연했던 17명의 주민들의 삶을 좀 정리해서 한마디로 이제 대화체로 해가지고 그 주민생애사 전시도 이제 했습니다. 올해 안에 이제 그런 게 있었고요. 네, 이거는 우리 박물관의 모습입니다. 외형이고요. 이 외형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이 우리 마을, 이 우리 박물관이 위치한 이곳은 다 흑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스토어래요. 조그마한 술집. 이 박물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용했던 것인데 그걸 그대로 리모델링해서 이제 그 외형을 유지한 채로 하고 있고요. 그 안에서는 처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턱걸이 마을전에서 이렇게 소개를 했고, 아까 유바이하고 그 위안부 여성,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화전 전시했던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유연복 선생님 판화전, 작가와의 전시, 순자문화제 사진전을 해서 다시 한 번 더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또 기회를 가졌고요.
이거는 이제 지금 신정균 선생님 초대전이네요. 약글하고 만장, 첫 곡에 넘어오니 사연 많은 턱걸이 일세, 뭐 이런 내용으로 관련해 갖고 만장 전시를 하고 했고요. 요거는 이제 주민생애사 아카이브인데 총 17명의 삶을 담다 보니까 좀 좁긴 하는데 이 내용은 나중에 다시 책자로 또 진행할 거라서 나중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 보시면 좋겠고요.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턱걸이 마을 방송국은 그러한 여러 가지로 예, 우리 턱걸이 마을 방송국의 어떤 모습들이고 같이 일하는 스태프들 뭐 그런 분들입니다. 이 마을 방송국을 통해서 또 우리 지역 청년들이 또 결합하는 그런 효과도 가지게 됐습니다. 또 여기서 하나 했던 거는 음악이 흐르는 마을인데 기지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악이 빠질 수는 없겠죠. 주민들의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알게 된 것들이 가만히 방 안에 있어도 막 방 안이 지축을 울리듯이 쿵쿵 울릴 정도로 음악이 흘렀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이제 착안을 해서 총 8번의 한 달에 한 번씩 공연을 진행을 했었고요. 요거는 이제 공연 진행한 것들입니다. 뭐 클래식도 있었고 재즈도 있었고 뭐 포크도 있었고 또 국악도 있었고 판소리도 있었고 뭐 등등 여러 가지로 8가지 정도 진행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스토리텔링인데 저희가 이제 만나게 된 어떤 순자 무덤을 순자 무덤을 박순자라는 여성의 무덤을 발견했고 그 무덤을 발견했을 때 원추리꽃이 피었다는 것을 보고 여기 그 꽃말이 기다리는 마음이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스토리텔링하는 어떤 작업이 있었고 그걸 통해서 마을을 원추리꽃 마을로 또 조성할 수 있겠다 해서 지금 곳곳에도 많이 심어놓은 상태고요. 또 공유부엌을 통해서 원추리꽃 비빔밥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로 상품화 시켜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주민들하고 함께 이제 문화제도 하고 이 상여 하나 만드는데도 다 주민들이 함께 상여꽃 만들고 했던 그런 작업을 통해서 상당히 그 주민들하고 가까워지는 그런 계기가 됐던 거죠. 음악 치료도 했었고요. 주민들하고. 일부러 갖고 가셔가지고 당신들 하는 있는 쉼터에서도 막 만들어주시고 이제 그러시죠. 요거는 저쪽 맨 끝에 있는 게 우리 공유부엌, 그 맨 위에 있는 사람들하고 모습 보면은 얼마나 큰 그림인지 아시겠죠? 변방에서 울리는 목소리가 처음에 제목을 변방이라는 걸 했는데 변방에서 울리는 그 목소리가 사실 더 멀리 더 오래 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손길이 안 닿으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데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관심 가지시고 좀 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